아, 잠깐만요. 아, 지금 마이크 잘 들리시나요? 아, 네, 지금 마이크 잘 들리시나요? 아, 네네네. 음, 네, 제가 이제 그 유튜브에, 이제 메인 유튜브에, 네, 제가 좀 공지를 좀 드린다고 했었는데, 네, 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어, 그 오늘은, 네, 제가 이제 그 프로리그 경기 끝나고 이제, 네, 좀 관련 이야기를 좀 드린다고 말씀드렸는데, 어쨌든, 네, 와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아마, 일단은 좀 경기 전에 좀 해명을 좀 하고 싶은 게, 일단은 뭐 중대 발표 전에, 좀 해명을 하고 싶은 게 있는데요.
네, 해명을 하고 싶은 게 있는데, 이거 메모장 안 키고 좀 진지하게 좀 말씀드릴게요. 아까 경기 프로리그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은, 제가 이제 1대1 스코어, 네, 거기 고속도로에서 3경기 막바지에 제가 그 경기가 거의 끝나가는 막바지에 제가 튕겨가지고 재경기를 요청을 드렸는데, 일단 이거는 뭐 재경기 요청에 좀 의아해 하신 분들도 좀 계실 거고, 아마 이것 때문에 좀 이제 좀 말이 나올 것 같은데, 우선은 좀 이거는 좀 제가 좀 사과를 드립니다. 이게 제 기준에서 봤을 때 제가 조조전을 옛날부터 했던 것도 있고 최근도 조조전 많이 하면서 특히 이제 다른 분들이랑 하면서 좀 느꼈던 게, 조조전은 영컨 싸움이거든요. 이거 제 핑계가 아니라 아무리 자원이 이제 1만이든 뭐 10만이든 장수 누가 흘리는 순간 그것도 이제 거의 막바지였고, 이제 뭐 롤로 치면은 이제 거의 한타 막바지라고 보시면 돼요. 뭐 자원 이제 골드 차이는 좀 난다고 해도. 저는 그래서 마지막 승부수 그때 이제 자원이 없었잖아요. 거기서 이제 마지막 이제 한타 버리고, 그 다음에 장수가 뭐 늦게 나오고 어차피 저도 뭐 이제 상인도 계속 이제 나오고 계속 오고 하고, 그리고 맞고 뭐 제가 본 이제 멀티 자원도 다 먹은 것도 아니라서 다 펼치고 하면은 뭐 역전할 만하다고 해서 제가 좀 재경기를 요청을 좀 드렸던 건데, 근데 이게 좀 뭐 자원 차이가 좀 많이 나기도 했었고, 그리고 뭐 전체적으로 권율님이 경기 운영이 좀 좋으셔가지고 제가 <laughs> 네, 재경기를 좀 요청을 좀 드린 게 좀 어색해진 게 아닌가 싶네요. 아무튼 일단 그래도 뭐 <clears throat> 1대1 스코어로 이기긴 했고, 뭐 다시 한번 재경기 내응해주신 권율님과 이제 익명님 그리고 알리님께 이제 사과 말씀드리고 재경기 응해주셔서 네, 감사드립니다. 뭐 앞으로 이제 뭐 이런 일이 뭐 있거나 싶을 때는 그냥 제가 뭐 역전 각이다 이제 떠나서, 네, 떠나서 그냥 그 이제 경기의 이제 흐름과 이제 그걸 받아들이고, 네, 그냥 판정을 이제 좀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판정을 좀 받아들일게요. 어쨌든 뭐 그렇고요. 어쨌든 뭐 그렇고, 이번에 좀 많은 분들이 네, 좀 와주셨으면 좋겠는데, 잠깐 좀 공지를 좀 드릴까 합니다. 이게 제가 어제 새벽에 좀 글을 썼는데, 그냥 이거는 뭐 임진록에 관련해서 뭐 안 좋은 뭐 이야기는 아니고요. 안 좋은 이야기거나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이제 저에 대해서 좀 이제 좀 생각을 해봤고, 이제 여러 번 이제 제 스스로 <laughs> 네, 이제 머리를 깨고 봉합하고 그리고 이제 심지어 계산기까지 두드려 봤는데도 제가 이제 할 수 있는 최선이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좀 공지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좀 감정적인 거는 제가 최대한 이제 배제를 할 거고요. 배제할 거고 아마 이번 익명배 프로리그 끝나면은 이제 좀 공식적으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일단 이 영상은 다시 보기가 좀 없을 거고요. 네, 다시 보기가 없을 거고, 잠깐만, 이거 방제를 좀 바꿔야겠다. <laughs> 다시 보기 S. 아, 조반 관련이라고 하면 안 되겠네요. 네. 아이고. 아, 네, 아무튼 네, 좋아요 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제가 이제 그냥 좀 결론부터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요약 먼저 해드리자면은, 제가 어제, 아, 오늘이죠. 오늘 아침에 파이널 카페 이제 스태프분들한테 좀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 그냥 저는 이제, 네, 이번 익명배 프로리그 경기 끝나고 아니면 이제 그 전 이후로 이제 파이널 카페 이제 운영진 자리에서 이제 물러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물러나기로 결심을 했어요. 아니, 근데 이거 메모장으로 좀 이제 말씀을 좀 드려야 되나? 아, 근데 메모장으로 하면은 이게 좀 뭔가 좀 어지러울 것 같아서 그냥 말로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네, 어쨌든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저는 이제 오늘 아니면은 익명배 프로리그 전후로 이제 파이널 카페 운영진에서 이제 손을 이제 떼기로 했고요. 뭐 조반까지 접을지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확실치가 않아요. 일단은 제가 네, 제가 왜 이제 이런 결정을 좀 내렸냐면은, 네, 제가 이런 결정을 내렸냐면은, 아, 근데 이거를 좀 제가 좀 민감한데 좀 말씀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혹시 뭐 듣고 싶은 분들 좀 계신가요, 혹시? 이게 그냥 이왕 뭐 제가 물러나기로 했고, 근데 이거에 관해서 좀 이유나 이제 그런 거를 이왕 할 거 다 이제 풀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될 것 같아가지고 혹시 뭐 <laughs> 네, 듣고 싶은 분들 계시면은 좀 마저 좀 이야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음, 아, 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이게 좀 진짜 좀 민감한 문제고, 저도 이제 그 운영진으로서 좀 최대한 이제 중립을 지키고, 예, 중립을 지키고, 어떻게든 이제 나름대로 이제 좋은 방향으로 좀 가고 싶은 것도 있었고, 좀 그래서 이제 파이널 카페 스텝으로 계속 남고 있었거든요. 음, 그니까 이게 그 민감한 문제가 아마 좀 아실 분들은 아실 거예요. 네, 아실 분들은 아실 텐데, 그 2020년 그리고 2021년 초에 이제 임진록 파이널 카페랑 그리고 ESL 이제 커뮤니티 이제 서로 이제 분리가 됐죠. 네, 분리가 됐어요. 이제 뭐 카페 버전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뭐 커뮤니티 이제 방향성, 네, 방향성이나 이제 운영에 대한 이제 그런 게 좀 문제가 좀 갈라져 가지고 이제 좀 이제 서로 좀 달라져 가지고 뭐 이제 갈라지게 됐고, 이제 기존에 있던 파이널 카페 이제 스태프분들 뭐 이제 두 분 있죠. 테레사님이나 청국님, 이제 그분들은 이제 따로 독립하셔서 ESL 커뮤니티로 가셨고, 이제 뭐 송건 중모님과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뭐 스칼레트님은 파이널 카페 계속 계시고요. 네. 일단은 파이널 카페에 계속 남아 있기로 했습니다. 뭐 저는 일단은 그때 좀 솔직히 말씀드릴 게 있다면은 저는 그냥 뭐 ESL 커뮤니티도 좀 가기도 싫고 그것도 파이널 카페 스텝 자리도 좀 있기도 싫었어요. 왜냐면은 그 이제 갈등이 진짜 좀 심하거든요. 지금도 좀 현재 진행형이긴 한데, 저는 약간 전 중재하거나 약간 좀 좋은 쪽으로 가기를 좀 원했는데 그게 좀 이제 좀 힘든 것 같습니다. 좀 <laughs> 너무 좀 그게 안 된 것 같아요. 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나름 이제 그 뭐 사이가 이제 뭐 안 좋아지더라도 약간 최악의 상황, 뭐 서로 이제 막 단절이 된다거나 서로 이제 뭐 ESL 족가라, JFL 족가라, 파이널카페 족가라 이런 소리 있죠. 네, 그런 소리가 이제 뭐 그런 사이로 가기 전에 최대한 나름 중재를 하려고 뭐 노력도 해봤고 뭐 운영진 분들이랑 뭐 따로 이야기도 해봤고 좀 그랬는데, 근데 이게 제가 여러 번 머리 굴리고 그리고 제 스스로 머리를 이제 뭐 봉합을 이제 반복하고 깨고 봉합 반복하고 또 이제 계산기도 좀 두드려 봐도 제가 지금 현재 제 위치에서 할 수 없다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이제 좀 그거를 좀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어쩌다 보니 서로 이제 뭐 이제 화해하고 뭐 이제 서로 이제 인정하고 좀 그런다고 하더라도 그 근본적인 문제를 좀 해결할 수가 없더라고요. 근데 그 근본적인 문제가 약간 뭐 교류하거나 좀 그런 게 아니라 뭔가 좀 다른 문제에 있거든요. 약간 좀 그런 문제를 이제 제가 뭐 혼자 <laughs> 네, 뭐 아니면 다른 분들 같이 뭐 얘기해봐도 그냥 힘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일단은 뭐 제가 추구하는 이제 임진록판, 임진록 커뮤니티의 방향성이랑 그냥 둘 다 솔직히 말씀드리게 서로 안 맞아요. 제가 근데 제가 이제 안 맞아가지고 뭐 제가 노력한다고 해도 이제 현실적으로 좀 많이 힘들고요. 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좀 지쳐서 그냥 좀 떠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뭐 제가 이거 솔직히 좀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이제 조반 암흑기 때 2014년에 다시 돌아와서, 아, 2013년이죠. 그때 돌아와서 아주 열심히 이제 임진록 뭐 활동도 하고 이제 방송으로 이제 대회도 이제 진행해보고 중계도 해보고 좀 그랬는데, 일단 제가 이제 조반 활성화를 하고 싶은 목적이 좀 뭐였냐면은 일단 첫 번째로 이거는 제가 좀 말씀, 이거는 뭐 장난 반, 뭐 진담 반을 말씀드렸는데 방송 홍보, 네, 저를 위해서. 그리고 두 번째는 이거는 항상 계속 말씀드렸지만은 임진록의 재평가, 이 두 개였어요. 뭐 네, 그러기 이제 이 두 가지를 좀 이루기 위해서, 아, 두 가지 중에 뭐 임진록 재평가라도 뭐 이루어지기 위해서라면은 그래도 뭐 갈등 요소를 좀 해소해야 된다라고 저는 이제 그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 생각이 들었고, 뭐 이제 제가 바라는 거는 말씀드렸지만은 뭐 이제 서로 버전이 뭐 다르다는 거를 인정하고, 뭐 그렇다고 이제 서로 이제 특히 운영진들끼리 뭐 서로 헐뜯지 말고, 뭐 이제 가이드라인 뭐 지키는 선에서 뭐 ESL의 뭐 저작물 뭐 이제 그런 거라던가, 뭐 이제 파이널 카페 저작물이나 뭐 이제 그런 거라던가, 뭐 서로 이제 막 교류하고, 좀 그런 거. 근데 이게 지금 좀 많이 좀 안 좋죠, 그게. 지금 현재 서로 커뮤니티 그게. 지금 뭐 한쪽이 정전이고 자식으로 떠나서, 네, 정전이고 자식으로 떠나서요. 근데 이거는 제가 어차피 운영진 자리에 네, 뗄 거라고 말씀드렸죠. 저는 이거는 이제 운영진 자리에서 이제 손 뗄 예정이니까 지금 미리 말씀드릴게요, 저는. 네. 저는 이제 서로 다른 버전 한다고 뭐 안 좋게 보는 것도 마음에 좀 안 들었고요. 그리고 뭐 이거는 두 군데 다 이제 비슷하긴 한데 서로 이제 뭐 옆 동네니 좀 머니 하면서 이제 폄하하는 것도 좀 저는 그게 좀 안 입고 왔고, 네. 아니요, 이거는 근데 나이가 많든 어리든 그 갈등은 좀 어쩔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단지 이거를 저는 이제 좋게 끝나기를 좀 바랬을 뿐인데, 좋게 끝나기를. 근데 지금 <laughs> 그럴 수가 지금 없을 것 같더라고요. 그럴 수가 없을 것 같더라고요. 뭐 어쨌든 이제 그렇게 이제 뭐 이제 방향성이 이제 서로 좀 운영 방침이나 그런 게 약간 서로 적대하는 방침으로 이제 바뀌면서 좀 최악의 상황까지 좀 가게 생겼어요, 이거는. 좀 미리 말씀드리지만은. 제가 얘기 한번 이야기를 해봤는데, 제가 이제 원하는 방향대로, 그러니까 이거는 뭐 임진록을 위해서가 아니라 이거는 그냥 제 개인적인 이거예요, 그냥. 뭐, 네. 제가 이제 바라는, 이제 원하는 이상향, 그러니까 제가 이제 바라던 방향대로 이제 해결을 그 절대 이제 못한다는 결론이 좀 나와가지고 현실적으로도 무리고, 그리고 뭐 제가 일단 뭐 들어보긴 했는데, 제가 그거에 대한 뭐 의향이 좀 없는 것도 있고요. 아무튼 네, 그래서 이제 뭔가 이제 앞으로 좀 <laughs> 벌어질 일이 좀 마음이 좀 아프네요, 네. 근데 일단은 이거는 너 나중에 이제 공지가 나오긴 할 텐데, 저는 근데 이번에 조치가, 아니 뭐 이번 조치라고 해야 되나 근데 아무튼 뭔가 그 공지가 좀 내려질 거예요. 근데 저는 그 당연하지만은 저도 이제 뭐 유튜브 하고 뭐 이런 걸로 한번 문제 뭐 제가 이제 일으키거나 아니면 제가 이제 문제를 <laughs> 겪었던 것도 있고, 네, 이제 그랬던 사람으로서 뭐 당연히 이제 그분의 이제 입장을 좀 존중하고 저는 그래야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그 결정이 그게 좀 결정이 나면은 이제 완전 좀 단절 내지는 이게 진짜 좀 심하면은 그냥 저희 망상일 수도 있어요. 네. 그냥 완전 조반 멸망이라는 이제 최악의 시나리오로 갈 확률이 좀 이제 높다 보니까 그 제가 좀 우려가 좀 됩니다. 우려가 좀 돼요. 뭐 제가 뭐 최선의 방법을 좀 생각을 해봐도 근데 뭐 그분의 이제 선택이 맞더라고요. 그거밖에 없어. 그냥 그건 좀 어쩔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예, 어쩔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뭐 일단은 뭐 그거에 관해서는 그 누구의 뭐 잘잘못, 뭐 누가 원인을 제공했니, 누가 이제 원인을 이제 그 문제를 뭐 심화시켰니, 그 문제가 아닙니다. 이거는 네, 그거 따질 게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뭐 그 사람들 때문에 뭐 지쳐서 나가는 건 아니에요. 네, 나가는 건 아니고 그 사람들 때문에 지쳐서 나가는 게 아니라 그냥 지금 그 분위기, 아 이것도 그냥 사람이라고 하는 게 맞을라나? <laughs> 아무튼 좀 그 이제 그 분위기가 그 최악의 상황이랑 그냥 최악의 상황으로 갈게 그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그냥 여기서 그냥 이런 운영판에서 그냥 이제 손 떼는 게 그냥 나가는 게 좀 저한테는 이제 맞을 것 같아서 좀 이런 결정을 좀 내렸습니다. 네, 이런 결정을 좀 내렸고요. 뭐 이제 이거 듣고 좀 만약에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은 아마 제 방송을 좀 많은 분들이 좀 보실 거고 아마 이게 저의 내용이, 저의 이야기가, 저의 그 아니 아마 어떻게든 뭐 이제 그런 분들한테 전해질 거예요. 네, 전해질 건데 만약에 저 그거 듣고 좀 기분 나빠서 뭐 강퇴를 제가 당하거나 아니면 이제 저보고 나가라고 해도 그냥 저는 이거를 그냥 받아들이려고 합니다. 네, 받아들이려고 해요.
근데 아마 제가 좀 이제 완전 그냥 필터링 없이 얘기했으면은 아마 100% 강퇴 각이었을 겁니다. 100% 강퇴 각이었을 거예요. 아무튼 저는 이제 좀 그거에 대해서 좀 각오를 했고요. 근데 물론 제가 운영진 자리에서 뭐 떠난다고 뭐 미련이 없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적어도 제가 그 여러분들보다는 그 미련이란 게 지금 엄청 겁나게 이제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엄청 겁나게 남아 있어요. 뭐 당연하지만 뭐 이제 뭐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뭐 대회도 한번 겁나게 크게 열어보고 싶고 뭐 그걸로 뭐 돈 벌고 싶고 <laughs> 네, 아무튼 뭐 유튜브 열심히 해서 뭐 조반이 뭐 재평가를 받는 그런 걸 좀 보고 싶었는데, 네, 보고 싶은데, 근데 제가 여기서 이제 네, 운영진 자리에서 이제 나간다는 게, 나간다고 했기 때문에 좀 그런 게 좀 많이 힘들어지겠죠. 네. 근데 좀 제가 마음이 바뀔 수는 있는데 제가 이제 특이사항이 없으면은 저는 그냥 이거 말 그대로 손 떼려고 합니다. 그냥 말 그대로 이제 임진록 뭐 운영에서 그냥 손 떼고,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막 이제 서로 막 이제 뭐 터지든 말든 저는 그냥 팝콘 뜯고 구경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뭐 그렇고요. 그냥 좀 제가 이제 원래 작년부터 좀 진지하게 좀 고민을 했었는데 어쩌다 보니 이제 선혜떡님이 임진록 대회도 중계도 하고 또 이제 랭킹전도 하고 뭐 이제 그러고 그러고 그러다 보니까 한산도 나오고 좀 그러다 보니까 계속 좀 미뤄지게 됐네요. 네, 아무튼 좀 현타가 좀 오기 시작했습니다. 게임에 흥미와는 별개로, 열정과는 별개로 좀 현타가 오기 시작했어요. 뭐 아무튼 이제 그 전부터 저한테 뭐 주반에 대해서 네, 조언 주신 분들 그리고 응원해 주신 분들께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물론 임진록은 일단은 익명배 프로리그 경기 이제 프로리그가 완전 마무리될 때까지는 계속 할 거예요. 네, 계속 할 예정이고요. 그 이후에는 좀 이제 한번 분위기나 상황 봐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또 이제 행여나 이 방송 공지 이후로 좀 이제 뭐 실망하실 분들이 좀 계실 거예요. 네, 이거 죄송하고요. 특히 이제 이분들 중에서 뭐 주반 관련으로 이제 후원을 했는데 좀 혹시 행여나 좀 환불 받고 싶은 분들 계시면은요, 제가 다음 달 아니면 다다음 달에 투네이션 그 정산되는 대로 이제 그 주신 후원 금액만큼 좀 다시 이제 환불을 좀 드리겠습니다. 트위치로 이제 구독하신 분들 중에서도 뭐 임진록 관련해서 이제 후원해주신 분들이 좀 있거든요. 계신데 제가 그 아무래도 이 이후로 임진록을 좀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뭐 이제 그게 자이든 타이든이요. 자이든 타이든. 제가 이제 그거를 좀 그 이제 조반을 안 하기 때문에 못하거나 안 하기 때문에 후원을 좀 받는 거는 <laughs> 뭔가 좀 아닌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혹시라도 이제 환불 뭐 받고 싶은 분들 계시면은요, 제가 다음 달 그 투네 정산되는 대로 그 이제 메일로 주시면은, 네, 메일로 이제 네, 주시면은 그냥 환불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제 환불 드릴 금액은 좀 됩니다. 뭐 제가 뭐 이제 일도 하면서 방송하고 있는데 뭐 네, 아무튼 좀 그렇고요. 네, 그렇고요. 좀 진지하게 좀 공지를 네, 드렸는데 뭐 이런 걸로 방송 켜서 네, 죄송하고 좀 근데 꼭 이야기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좀 네, 늦게나마 좀 방송을 켰습니다. 네, 아무튼 어쨌든 봐주신 분들 네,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익명배 프로리그는 이번에 끝까지 할 거고 좀 우승할 수 있도록 네, 우승할 때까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어쨌든 방송 네, 좀 늦게 나마 좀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아마 제가 그 이사 때문에 좀 방송이 좀 뜸할 거예요. 다음 주에 이제 이사 마무리되고 또 이제 나머지 뭐 서류라던가 뭐 이제 전입신고라던가 그런 거 다 마무리가 되면은 좀 이제 길게 오래오래 또 이제 임진록도 방송 네, 일단 뭐 엄청 이제 짧으면은 익명배 프로리그 끝까지 이제 네, 끝까지 임진록 방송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자, 아무튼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가보도록 할게요. 다들 유바 유튜브 바이라는 뜻, 빠잉.